그랬쥬. 간만에. 오, 나이스. 잘자, 안녕, 잘자. <laughs> 머리 얘기 왜 이렇게 많아? 저는 살짝 청개구리라서 하라면 하기 싫고 하지 말라면 하고 싶고 약간 그런. 저는 줏대 있게 제 머리를 지킬, 지킬 겁니다. 나 머리 진짜 빨리 자라요. 머리가 진짜 빨리 자라. 다들 놀랬어. 모든 사람들이. <laughs> 뭔가 아, 내 머리가 잘 <laughs> 에이. 근데 나 머리가 너무 웃기지 않아요? 정말 내가 모자를 안 쓰는 게 맞아요? 양갈래 해달라고요? 아, 지금 되겠다, 양갈래. 그죠? 원하시는 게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머리카락으로 하트 만들어 달라고요? 머리카락으로 하트 어떻게 만들지? 맞나요? 아, 나 머리 진짜 이거다. 맞지? 하트.
야, 나름 노끔 있어. 봐봐.
이렇게였나? 이렇게다.
뭐해? 야, 지금 선생님! 저 감정당한 거 아니죠?
<laughs> 머리 계란초밥 같다고? 올리브 고양이 모자요? 아, 올리브 그거 고양이 모자 너무 귀엽지 않아요?
Only you, 너만이 나를 살릴 수 있어. 그러니 어서 내게 돌아와줘.
아, 너무 난 그거 너무 마음에 들었어. 근데 좀 약간 조금 부끄럽긴 했어. 어쨌든 그거 하루 종일 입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그 모자 귀여웠죠. 저 그 모자 좀 마음에 들었어요. 아니, 나 최근에 내 맥북에 콜라를 쏟았어요. 근데 시프트 버튼이 들어가면 안 나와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근데 방법이 없어. 새로 사야 된다고? 안 돼. 이게 얼마나 비싼데. 이거 얼마나 비싼 줄 알아요? 알겠지? 아우, 나 이거 살 때 진짜 손이 막 떨렸어. 기계는 때리면 난. 아, 때리면 들어간다니까? 시프트를 때리면 얘가 안 나와. 아니, 맥북의 스타일리스트 나한테 어떻게 맡겨. 루이비통 목걸이가 반조각이 난 거죠. 아, 스타일리스트 누나한테 톡해가지고. <laughs> 누나, 그 한 번만 더 부탁드립니다. <laughs> 다른 스타일리스트 누나한테 맡겨? 야, 진짜 이게 눈이 없네? 이 눈이 없어.
좀 소름 끼치는 건 곰돌이가 눈알이 없어. 커플이라 하지 않았어?
맞아요.
어, 저 승민이랑 커플했어요.
똑같은 케이스가 아닌데 왜 커플 케이스냐고? 어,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커플 케이스가 아니네. 걔는, 걔는 강아지 아니야?
같은 데서 샀으니까 커플 케이스인 줄 알았어. 나 뿡뿡이 세대예요? 나도 뿡뿡이 세대인가 그러면? 어렸을 때 뿡뿡이 봤으니까? 뿡뿡이 세대. 귀엽네. 뿡뿡이 세대래. 이 년마다 돌아오는 댄스라차 브이앱 올해라고? 아 진짜 벌써 이 년 됐어요 그때 했던 거? 여기 이렇게 해서 예쁘게.
이쁘게?
응.
이게 원래 패션인가 싶어서.
원래 패션은 만들어가는 거야.
패션은 만들어가는 거야. 아 그래?
우와 절대 안 떨어져. <laughs> 시간 진짜 빠르다. 누구일까요? 이 사진 못 찌네. 리노 형 그려볼게요. 리노 형 진짜 눈이 진짜 예쁘다. 형 애교살이 거의 그때가 높네요, 민호씨. 리노 형 너무 부담스럽게 생겼는데. 눈빡, 코빡, 입빡. 리노 형이 아닌데. 와, 음, 코가 되게 예쁘시네요. 리노 형 아닌 것 같아요. 망했어요. 나 이래서, 이래서 안 그려. 넌 누구세요? 나도 몰라요. 아니, 내 얼굴 그리기 쉬운, 쉽거든요? 이걸로 봐야겠다. 이지 리노 맞는데요. 얼굴이 리노 형이 아니에요. 어디가 잘못됐을까? <laughs> 난 모르겠어요. 난 부럽다. 팬미팅 갈 수 있어서? 부럽지? 부럽지? 나도 티켓팅 하라고? <laughs> 내가 티켓팅 하라고? 티켓팅에서 나 못 들어오면 어떡해. 티켓팅에 나 잘리면. 와, 용복이는 눈, 다들 눈을 이렇게 기가 막히게 생겼어.
twenty-five, babe, just stay with me.
리노 이거 보고 있다고? 음, 재밌게 봐요. 반신욕 하고 있다고? 어, 근데 반신욕 매일매일 하면 어떻게 돼요? 아, 리노 형이 지금 답장하고 있어? 수비드가 된다고? 수, 수비드랑 에어프라이기 백팔십 도 이십 분 중에 골라보라고? <laughs> 나는 수비드가 좋아. 미디움 레어. 어, 알았어. 용복이 입술 짱 귀엽네.
청포도.
이거?
가지.
용복이의 매력 포인트 주근깨.
찾아가. 뭔가 용복이 좀 같죠? 리노가 용복이 느낌 있다고 말했다고? 아니 계속 보고 있니? 좀 꺼, 아니, 꺼, 꺼줘. <laughs> 아니 나 진짜 브이앱 꺼달라는 얘기 하려고 그랬어. 무슨 시작에 꺼달라는 얘기에 꺼를 좀 세게 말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지. 브이앱 시청 종료해. 캡처 타임. 안녕. 안녕, 잘자. 안녕. 황금 레전드. 감사합니다. 뭐야, 주문 의상 벗으니까 생각보다 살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음, 잘 됐네. <laughs> 뭔 소리야, 난 부족했다고? 아, 얼마나 더 벗길 바라. 등 정도는 괜찮잖아요. 직설적인데? 난 허벅지가 그렇게 좋더라.